상대방 상담원이 나한테 꼬치꼬치 묻는 모습에 화가 나죠. 그 꼬치꼬치 묻는 모습이 내 모습이에요. 혜라님 동영상에서 날마다 얘기하죠. 세상에 보이는 모든 모습이 내 모습이고 거기에서 화가 나면 그 모습이 싫은 거예요. 그 모습이 좋으면 행복하고 어, 좋아 그러면 그런 내 모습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그 꼬치꼬치 묻는 고객센터 직원의 모습이 내 마음이에요. 내 모습이라고요. 그 꼬치꼬치 묻는 놈은 누굴까요? 모르는 놈. 모르니까 자꾸 묻죠. 알면 왜 묻겠어요. 그렇죠? 그런데 가브리엘라님은 그게 있을 거예요. 나의 모르는 놈을 너무 싫어해요. 화가 나. 내가 모를 때. 누군가 나보다 더 많이 알고 있어서 나를 막 가르쳐주면서 넌 그것도 몰라? 이렇게 무시당한 기억이 있나 한번 살펴보세요. 내가 모를 때 나는 열등하다고 느껴지고요. 막 알려, 알아야 돼. 죽어도. 응? 꼭 알아야 돼. 그리고 남이 나보다 더 많이 할 때 나는 굉장히 열등감이 올라오죠. 내 모르는 모습을 받아들이질 않는 거예요. 사람은 누구나 아는 놈이 있고 모르는 놈이 있어요. 음, 반반이죠. 오십 대 오십으로 아는 것이 오십이면 모르는 것도 오십인데 가브리엘라님은 지금 아는 거는 받아들이면서 모르는 나는 거부하는 거예요. 모르는 나가 너무 슬프지. 모르는 나도 받아들여야 아는 나도 받아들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진짜 똑똑해지는데 가브리엘라님은 아는 나만 받아들이고 모르는 나는 막 거부하니까. 음. 마치 이런 거죠. 내가 좋아하는 건 어, 현실에 나타난 내 모습이고요. 내가 싫어하고 거부하는 건 무의식 속에 나기 때문에 그림자와 같아요. 어떤 사람이 지나갈 때 그림자 없이 지나갈 수 있나요? 둘은 항상 하나예요. 그래서 모르는 놈을 거부하면 아는 놈도 어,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점점 어리석어져요. 가브리엘라님, 과거의 기억 속에서 내가 잘 몰라서 굉장히 수치당하고 열등감 느꼈던 기억들 다 청산하고요. 그렇게 모르는 나를 싫어하는 마음, 막 버리고 미워하고 화내는 마음, 그런 나에 대해서 수치스럽게 생각하고 열등하게 생각하는 마음 버리세요. 가브리엘라님, 몰라도 괜찮아요. 모르는 그대도 절대 버림받지 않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모르는 그대를 인정할 때 아는 그대가 올라오고 편안해질 거예요. 모르는 가르, 가브리엘라님도 아는 가브리엘라님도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. 자신을 허용하세요. 모르는 자신을 허락하세요. 화내지 마세요. 모르는 건 아름다운 겁니다. 모를 때 편안하잖아요. 우리 아기 때 편안했잖아요. 알면 알수록 어떻죠? 머리로 아는 게 많을수록 세상은 골치 아파지고 불행해지죠. 그래서 어른이 된다면 당연히 알아야겠지만 어린아이의 순수한 동심을 잃지 않으려면 모르는 나도 인정해야 돼요. 가브리엘라님 괜찮습니다. 인정하세요. 헤라님은 가브리엘라님의 모르는 놈도 사랑합니다. 사랑해요, 가브리엘라님.